그럼 지금부터 전문가 토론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사단법인 도시계획기술사협회 부회장이신 주식회사 도시류 유인정 대표님의 발제가 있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도시류의 유인정입니다. 화면을 보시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서울 도시정책의 변화와 창신동 남측의 가치라는 주제로 발표를 드릴 텐데요. 도심부의 정책 변화, 최근의 정책 변화를 좀 설명을 좀 드리고요. 두 번째 챕터가 가장 메인이 되는 내용인데, 창신동 남측 지역이 도심부에 속해 있다 보니까 거기에 기본 계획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이름으로 따지면 도심 재개발이고요. 도시환경 정비사업을 부르다가 최근에는 이제 도시정비형 재개발이라는 이름으로 부르는데, 그 기본 계획의 주요 내용이 사실은 이 발제 내용의 핵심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것과 연관해서 창신동 남측 지역의 이제 변화 방향에 대해서 간단히 언급하고, 자세한 계획 내용은 이제 2부 때 좀 설명을 좀 드릴 것 같습니다. 하나씩 설명을 드릴 텐데 다소 전문적인 내용이 좀 있는데 좀 시민들을 위해서 좀 간단히 설명하고 좀 쉽게 설명하도록 좀 해보겠습니다. 도심부의 정책 변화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서울의 도심부, 그러니까 한양도성 내의 도심부는 지금 그 도심부 발전 계획이 계속 발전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2023년에 서울도심 기본계획이란 이름으로 새롭게 이제 수립이 되었습니다. 최초에 2000년대에 수립한 적이 있었고, 2004년도에 청계천 복원에 따라서 주변 지역의 개발 활성화를 위해서 이제 도심 발전 계획이 수립됐는데요. 그것과 맞물려 가지고 기존의 이제 도심 재개발, 도시환경 정비 기본 계획에 대한 재정비 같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2015년도에 역사도심 기본계획이라는 이름으로 약간 이름이 바뀌면서 같이 수립됐었고, 2016년도에 그거에 따른 또 결을 맞춰가지고 도시환경 정비 기본계획이 수립됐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2월에 도시정비형 재개발 기본계획이 수립됐는데, 이 이후에 말씀드린 내용은 요 기본계획에 담겨진 그런 완화된 내용이라든지 정책 변화 내용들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울의 전반적인 역사적인 흐름을 보면은 말씀드린 대로 2000년대 초반부터 상당히 도심부의 어떤 개발 활성화나 정비 활성화를 유도를 했었고요. 그것과 맞물려서 또 한쪽으로는 활성화를 하면서도 철거라든지 수복, 그러니까 말하자면 소단위 정비라든지 그런 개발이 접목되는 형태로 발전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2000년대 중반, 이제 2016년도 도시환경 정비 기본계획의 내용은 개발을 하면서도 역사 보존에 좀 치중을 하고 그런 것들이 접목되는 형태로 개발이 됐었고요. 이번에 그거의 발전 버전으로 2030 기본계획이 등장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70년대부터 서울의 도심 재개발이 이루어졌는데요. 도심부의 중심 기능을 강화하고 새로운 어떤 그 노후화된 지역들을 개발하는 그런 성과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2000년대 중반에 중추 관리 기능들이 들어서면서 곳곳에 많은 정비들이 이루어졌었고요. 2010년대, 그러니까 2010년 이후에 2015년 그리고 2020년 전까지 어느 정도는 역사 보전의 좀 정책을 추진하면서 여러 가지 발전을 좀 했던 상황입니다. 그럼 현재 지난 지금 23년인데요. 지난 10년간의 도시 환경을 보면은 이런 정비 사업을 많이 추진했음에도 불구하고 정비 사업의 정체나 이게 어떤 활성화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여전히 노후한 상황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보시는 것처럼 관수동 일대도 여전히 지금 골목길이 좁고 또 이렇게 노후화된 그런 현황을 볼 수 있고요. 2015년 내 역사도심 기본계획과 같이 도시환경 정비 기본계획의 내용들을 보면은 획일적인 높이 규제로, 그러니까 90m 높이 제한이 있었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건물들이 이제 경관 차폐라든지 이렇게 낮은 두툼한 건물들이 들어가면서 여러 가지 이제 문제들이 좀 야기된 바가 있습니다. 세계의 도시를 살펴보면은 일본의 마루노우치 같은 경우도 이게 도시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상당히 고밀의 개발들을 유도해주고 또 인센티브를 부여하면서 높이 있는 개발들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뉴욕의 허드슨 야드도 심지어는 3,300%까지 가는 사이트가 있을 정도로 상당한 인센티브를 주면서 도시의 어떤 정비를 활성화하는 그런 방향으로 흐름이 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싱가포르의 마리나 베이 샌즈라든지 시카고의 루프 같은 경우도 어떤 그런 공간들을 개발하면서 보행이나 녹지, 그런 다양한 공공공간을 만들면서 도시 활력 증진을 좀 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서울의 여건들은 많이 변하고 있는데요. 인구는 1, 2인 가구가 많이 늘어나고 있고 고령화가 추진되고 있고 또 도시 경쟁력에 대한 강화가, 경쟁력이 이제 약화되는 그런 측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팬데믹 이후에 상황에 대응해야 되는, 그래서 경쟁력을 강화하는 그런 과제를 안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2040 서울 도시기본계획이 발표를 했습니다. 서울 도시기본계획은 서울의 권역별로 4대 축을 만들어주고 또 도심 같은 경우는 4+1축을 조성하면서 경쟁력 강화를 되게 강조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오세훈 시장님께서 작년에 빌딩 숲과 나무숲이 어우러진 쾌적한 도시 공간 조성이라는 그런 정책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도시의 생태 녹지를 많이 만들면서 정비를 활성화하는 그 정책을 펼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러한 정책 변화와 여건에 비춰서 2030 기본계획의 주요 내용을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2019년부터 수립을 해서 상당한 오랜 기간 동안 수립을 했고요. 지난 2월 16일 날 고시를 낸 내용이 되겠습니다.
일단 도심의 비전은 쾌적하고 활력 넘치는 신도시 공간 조성과 글로벌 도시 경쟁력 견인으로 설정을 했고요. 그것을 이뤄내기 위해서 첫 번째는 성장하는 도시, 그리고 두 번째는 쾌적한 녹색 도시, 세 번째는 직주 혼합 도시로 설정이 됐습니다. 요 세 가지 목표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중심지 기능 복합화로 도시 경쟁력을 견인하는 성장하는 도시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도시환경 정비 사업은 이 도심부만 다루는 것은 아닙니다. 이 주변 지역의 도시환경 정비 사업들이 중심지마다 좀 섞여 있는데요. 이 78년부터 2010년까지 계속해서 예정구역들이 좀 확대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2020 기본계획까지는 1도심의 5부도심 체계였는데 2030 서울 플랜부터 도심은 지금 현재 창신동 남측 지역에 속해 있는 도심과 영등포, 여의도, 강남을 포함해서 3도심과 7광역 중심의 체계로 변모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변모에도 불구하고 공간구조를 재편을 유도하는 그런 계획들이 없었기 때문에 이번 기본계획에 그런 내용이 좀 담겼고요. 일단 도심부에 대해서는 2016년도에 이 창신동 남측 지역을 비롯한 이 왼쪽 그 동대문 일대 지역의 예정구역을 해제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정구역을 아주 극도로 몇 개소만 좀 확대 추가 지정을 했는데요. 이번에 2030 기본계획에서는 기결정되어 있는 예정구역은 유지를 합니다. 그러나 도심부에 대해서는 2025 기본계획에서 해제됐던 지역을 재지정하는 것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면 동대문 뷰티 허브 산업의 공간들이 다시 예정구역으로 지정되는 내용이 되겠고요. 도시 외 지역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공간구조 개편을 실현하기 위해서 11곳을 예정구역이 가능한 곳으로 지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창신동 남측 지역의 일대, 연지동부터 광희동 일대까지 전부 다 예정구역을 108만 제곱미터를 새로 지정한 것으로 결정이 됐고요. 도시 외 지역은 정비 가능 구역의 어떤 그런 검토들을 좀 해서 아까 설명드린 3도심의 7광역 중심 그런 지역들을 여러 가지 어떤 기준들과 그런 것들을 검토해서 여러 한 곳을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곳들 신촌, 연신내, 불광 이런 곳들은 추가적으로 예정구역을 지정할 수 있는 체계로 좀 변화되었습니다. 두 번째, 쾌적한 녹색 도시입니다. 지금 기존의 이제 개발들을 보면은 공개공지라든지 도심의 녹지 공간들이 상당히 부족한 상황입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높이 제약이 있다 보니까 건물은 좀 두툼해지고 외부 공간은 되게 협소해지는 상황이 있었고요. 일률적 스카이라인으로 인해서 도시 경관도 상당히 좀 획일적으로 변화되는 답답한 측면이 좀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뉴욕의 허드슨 야드처럼 그런 대규모의 오픈 공간을 만들고 시민들이 향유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사례라든지 도쿄의 도라노몬 힐스처럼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녹지공원들을 풍부하게 만들면서 개발도 같이 하는 그런 형태의 추세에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도심의 녹지 조성의 원칙을 기본계획에 담았는데요. 먼저는 공공 시설인 공원을 먼저 설치를 하고요. 공원과 각 사이트별로 민간 부지를 연결하는 녹지를 또 연결을 하고 거기에 민간에서 개방형 녹지를 많이 확보토록 유도하면서 그것들이 결국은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녹지를 조성해주면서도 개발이 일어나는 그런 체계로 좀 유도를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순위는 이제 정비구역에서는 5% 정도의 공원 녹지를 확보를 좀 유도를 하고요. 기반시설을 설치할 때 공원 녹지를 먼저 우선으로 검토하는 것을 원칙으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어떤 블록들이 개발할 때 각각의 사이트별로 개발을 하고 일부 공원만 설치되는 체계였다고 하면 이제는 공원을 응집해서 설치해주고 대신 낮았던 높이를 풀어주면서 개방 녹지를 확보해서 시민들이 향유할 수 있는 공간을 많이 확보하는 그런 체계로 정책 변화를 좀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70m로 제한돼 있고 또 일부 공원만 조성되던 것들이 다시 이제 125m 이상 올라가면서 높이 밀도를 올려주고 나머지 공간에 개방 녹지라든지 공원을 많이 설치하는 그러한 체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개방형 녹지라는 개념을 도입을 했는데요. 오세훈 시장님께서 말씀하신 빌딩 숲과 녹지가 어우러진 그 도시를 만들기 위한 그런 원칙인데요. 이 보시는 바와 같이 이 건물이 있으면 우리가 법률에 따라서 공개공지를 설치하게 됩니다. 근데 그 단순한 기존의 공개공지가 아니라 여기에 시민들이 향유할 수 있는 상당한 녹지 공간들을 만들도록 유도를 하고 또 전면 공지라든지 또 인접대지와 사이에 있는 공간들이라든지 또 그런 것들을 유기적으로 녹지 공간을 확보하는 원칙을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녹지들은 네 가지 원칙이 있는데요. 일단 시민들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개방이라는 원칙이 있고요. 또 그 사이트별로 연결되는 개방 녹지에 연결되는 연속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리고 생태, 그러니까 기존에 그냥 단순하게 인공대지 위에 만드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는 토심을 확보하면서 식물들이 생육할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을 조성하는 내용이 되겠고요. 또 이 공간에서 시민들의 자유롭게 활력 넘치는 프로그램, 또 시민 여러 가지 활동들이 이루어지는 것들을 유도하는 그런 원칙이 되겠습니다. 높이 부분은 기존의 2020 기본계획 2010년대까지만 해도 기준 높이에 20m를 플러스해주고 또 기반시설 부담에 따라서 또 높이를 완화해주는 체계였습니다. 이 보시는 바와 같이 빨간색으로 된 곳이 90m 지역이고 주황색으로 된 건 70m 지역인데요. 그러니까 90m 지역 같은 경우는 20m를 플러스하기 때문에 110에서 또 플러스되는 체계였는데요. 2016년도에 역사보존과 더불어서 이제 역사도시 기본계획과 맞물리다 보니까 이거를 그냥 높이 완화 없이 90m 지역은 90m, 70m는 70m로 제약된 그런 시기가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저희 서울 도심의 녹지 확보 정책과 맞물려서 녹지를 많이 확보한다면 높이도 과감하게 완화해주는 그런 기준을 적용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기존의 6, 70m 지역에서는 기본적으로 개방형 녹지를 30%를 확보하게 되면 90m로 일단 20m를 들어주고 또 30%가 아니라 35%, 40%, 45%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은 높이가 100m, 112m, 128m까지 올라가는 그런 높이 완화 기준을 새로 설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90m 지역에서는 최고 150m가 넘는 빌딩도 들어설 수 있는 체계가 되었고 또 공개공지 초과에 따른 상한 용적률이나 높이 완화도 동시에 적용함으로써 완화하는 그런 내용들을 많이 담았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공개공지 초과에 따른 상한 용적률도 주고 또 대신 이제 이런 것들이 그냥 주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개방형 녹지라든지 그 토심을 확보한 공간들을 조성하기 때문에 인센티브를 주는 것으로 계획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허용 용적률 요소도 녹지 확보 의무 기준 초과라든지 주변 사이트와 공동으로 이제 녹지를 확보한다든지 지장물을 이설한다든지 공원과 연계된 저층부를 어떤 그런 공공공간을 개방한다든지 할 때 인센티브를 더 주는 것으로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세 번째는 활력 있는 직주 혼합 도시입니다. 서울은 지금 도심부는 여전히 도심에 밤마다 사람이 왕래하지 않는 공동화가 여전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어렵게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 이 수치적으로 보면은 직주 불균형 지수인데요. 서울 도심부는 4.93에 이릅니다. 파리 0.76이라든지 동경의 2.23에서 상당히 높은 상태인데요. 보시다시피 서울 도심부는 4.93, 영등포 1.94, 강남이 2.49인데 다른 지역들은 1.38, 1.41로 상당히 낮은 상태입니다. 비교가 되고 있는데요. 저희 서울 도심 기본계획에서는 약 10만의 인구가 도심에 다시 살게 된다면 이 수치가 4.93에서 3.78까지 조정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목표치를 좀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 도심에는 그냥 일반 패밀리형 주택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고소득 전문가라든지 1, 2인 주택 또는 관광객, 또 실버 세대, 그리고 여러 가지 유형의 아파트, 어떤 주거 공간들이 들어올 수 있고요. 그렇게 됐을 때 수직적으로 복합된 형태의 건물들이 많이 들어가는 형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멀리서 출퇴근하던 체계가 이제는 도심에 살면서 걸어서 출퇴근하면서 그 나머지 시간들을 여가를 즐길 수 있는 그 도심의 그런 생활상들이 바뀔 수 있는 그런 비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도심의 그런 그 주거 비율 같은 경우는 서울 도심부는 90%, 그렇다 하더라도 KTX가 환승하거나 그런 광역 중심 같은 경우는 비주거 용도를 그래도 20%를 유지하는 것으로 하였고요. 서울 도심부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이거는 이게 도시계획 조례와 연관되어 있는데 주거를 상업지역에서 주거를 확보하게 되면은 임대주택을 확보하는 기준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서울 도심에서는 그 의무도 제외해서 자유롭게 개발할 수 있는 체계를 갖췄습니다. 그리고 허용 용적률 같은 경우도 우리 이제 기술적인 얘기긴 합니다만 주거를 확보를 많이 할 경우에 기존에 이제 10%였던 걸 20% 이렇게 두 배를 들어주는 그런 내용을 담았고 주거 도입에 따라서 생활 SOC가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도 계수 상향을 통해서 인센티브를 강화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의 허용 용적률 체계에서 녹지 확보와 관련된 것들이 보강되고 또 도심 주거라든지 그런 것들이 조정되었고 오히려 당연히 해야 될 최근에 친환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오히려 축소해서 이러한 정책 방향의 그런 요소들이 유도될 수 있도록 개선되었습니다. 그리고 도심에는 도심 주거 유형에 따라서 우리나라의 주거는 주차장과 주거를 같이 파는 구조입니다. 그러나 도심에는 지하철과 대중교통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주거만 팔고 주차장은 팔지 않는 그런 주차 분리 분양제의 개념도 최초로 지금 기본계획에서 도입하는 것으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간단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서울 도심부는 이제 성장하는 도시, 그래서 동대문 일대에 예정구역이 재지정되면서 정비사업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체계가 갖춰졌고 녹지와 빌딩이 어우러지는 쾌적한 녹색 도시를 지향하면서 많은 지침들이 인센티브 제도들이 도입되었고 직주 혼합 도시를 지향하는 그런 내용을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창신동 남측 지역의 가치와 변화 방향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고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도심부에서 창신동 남측 지역은 이 동대문 오른쪽의 끝자락에 있습니다. 서울 도심 기본계획에서는 도심의 재창조의 실현 전략을 다루고 있는데요. 지금 보신 창신동 남측 지역은 원래 2013년도에 기존의 재정비 촉진지구에서 해제가 됐습니다. 그리고 2016년도에 예정구역 기본계획에 따라서 이제 관리가 되다가 2018년부터 22년까지 도시정비형 정비계획을 재수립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오늘 설명드린 2030 기본계획이 새로 발표가 되었기 때문에 이 기본계획에 맞춰서 계획이 재편되어야 되는 시점에 있습니다.
우리가 도심부의 입장에서 보면 동측에 있지만 이 창신동 남측 지역은 어떻게 보면 도심부, 그리고 도심부의 동대문 패션타운과 또 이제 청량리 왕십리라는 광역 중심을 연결하는 축상에서 역할을 담당해야 됩니다. 최근에 이제 원래 뉴타운으로 같이 갔던 위쪽 지역은 구역별로 신속통합 기획을 통해서 재개발이 추진 중에 있고요. 남쪽 지역은 이제 새로운 개발을 모색해야 될 시기입니다. 서울 도심기본계획에 비춰볼 때 남측 지역의 이제 변화 방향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좀 드리면요. 서울은 4+1축의 개발 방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광화문 일대 도심 비즈니스 허브를 육성하고요. 인사동과 명동 일대 관광 상업 허브, 그리고 세운축에 신산업 허브를 만들고 동대문의 패션 뷰티 허브를 만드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창신동 남측 지역은 이 패션 뷰티 허브의 연접선상에 있기 때문에 이곳과 연계 발전이 필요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패션 뷰티 산업 복합지구에서 이 창신동 남측 지역은 이 산업을 지원하는 그런 다양한 개발과 정비가 일어나서 같이 연계 발전할 필요가 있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변 지역의 그런 어떤 보행과 그런 축들을 보면은 이쪽 지역은 쇼핑 문화라든지 전통 문화, 신문화 이런 것들이 쭉 청계천변으로 연결되는데 이런 것과 연관해서 창신동 남측 지역도 같이 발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거 측면에서도 저 창신동 남쪽 지역은 주거복합 유도지구 안에 속해 있기 때문에 여기 일대에서 우리가 아까 설명드린 10만 정도의 도심의 인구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도시환경 정비 사업을 통해서 5.4만 정도를 유입시켜야 되는데 그 지역에 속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로공간 측면에서도 보면은 서울의 도심 그린 네트워크를 구성하는 체계를 갖추고 있는데 남북 방향의 녹지축과 동서방의 녹지축 그리고 각 교차로별로 도심의 그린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는 측면에서 저희는 홍인지문 교차로와 청계천을 연결하는 축상에서 그런 네트워크 구성이 필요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공간관리 유형으로 보면은 특성관리와 종합관리 그리고 정비관리로 되어 있는데 이 파란색으로 된 부분이 정비관리인데 창신동 남측 지역도 정비관리지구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정리를 해보면은 아까 쭉 설명드렸던 대로 도심부를 비롯해서 이제는 서울의 정책은 경쟁력 강화에 상당히 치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높이를 완화하고 정비사업을 활성화하고 주거복합을 유도하는 그런 방향으로 되어 있고요. 창신동 남측 지역과 맞물려 있는 도심 지역은 생태 공간을 확보하고 또 시민에게 어떤 개방된 녹지 공간을 만들어주는 쪽으로 발전 방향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정책들에 맞춰서 창신동 남측 지역도 도심 정책과 연계해서 이제 정비 활성화와 경쟁력 강화를 하는 그런 정비라든지 개발을 모색할 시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